인공지능 시대, 데이터 시대라고 하지만 반도체가 없으면 불가능합니다. 그 어떤 첨단 기술도 이를 뒷받침할 컴퓨팅 파워가 제공되지 않으면 작동하지 않고, 이 컴퓨팅 파워를 제공하는 것이 바로 반도체이죠. 특히 이런 반도체를 설계하는 것뿐만 아니라 생산하는 것 역시 매우 중요해지고 있는데요. 오늘은 반도체 생산 산업인 파운드리 산업에 대해서 정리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이재원 기자입니다. 저희 티타임즈에서 이천이십삼 년이 파운드리 업계, 쉽게 말해 반도체 생산 대행 업계의 분기점이 될 것이라고 설명드린 적이 있습니다. 삼 나노미터 공정의 양산이 본격화하는 이천이십삼 년이 파운드리 전쟁에 있어서 매우 중요하다, 이런 이유였는데요. 그럼 이천이십삼 년 파운드리 경쟁은 어떻게 흘러가고 있을까요? 실제로 삼성전자와 TSMC는 이천이십 년 말을 기점으로 삼 나노미터 양산을 앞다퉈 발표하면서 경쟁을 이어가고 있는데요. 이 과정에서 판도가 바뀐 부분도 있고요. 또 눈에 띄는 새로운 플레이어가 등장한 만큼 이를 포함해서 이 전쟁의 지도를 다시 한번 그려보려고 합니다. 우선 전황을 한번 봐야겠죠. 많은 분들이 아시듯 지금 전 세계 파운드리 경쟁은 삼성과 TSMC가 주도하고 있습니다. 압도적 일 위인 TSMC를 확고한 이 위인 삼성이 추격하는 그런 상황이 몇 년째 이어지고 있는데요. 둘의 간극이 쉽게 좁혀지지는 않는 모습입니다. 우선 점유율을 한번 보겠습니다. 반도체 업계가 활황이던 이천이십일 년과 이천이십이 년 초반까지만 해도 격차가 조금씩 좁혀지는 모습이었는데요. 지난해 말과 올해 들어서는 다시 격차가 벌어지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유는 크게 두 가지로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하나는 머니게임, 다른 하나는 반도체 수요의 감소입니다. 먼저 머니게임은 말 그대로 계속해서 벌어지는 두 회사의 투자금 차이입니다. 삼성이 파운드리 일 위를 목표로 대폭 투자를 늘렸지만 그래도 파운드리 하나에 올인하고 있는 TSMC를 쫓아가기는 어렵고요. 이 격차가 그대로 점유율 격차로 이어진다는 얘기죠. 어, 구체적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이천이십이 년을 기점으로 TSMC는 한화로 사십오조 원을, 삼성은 반도체 분야에 오십사조 원을 투자했다고 합니다. 삼성이 돈을 더 쓴 것 같지만 착시가 있죠. 삼성은 메모리를 비롯한 반도체 전반을 하고 있으니 오십사조 원 중에 파운드리에 투자한 금액은 십오조 원입니다. TSMC의 삼분의 일인 것이죠. 세 배의 투자 격차가 세 배 이상의 점유율 격차로 나타나는 상황입니다. 이 격차는 현재 양산에 들어간 기술 중에서 최신 공정인 오 나노미터 공정에 꼭 필요하다는 이유브이 장비의 격차로도 나타납니다. 이재용 회장이 거의 매년 이유브이를 전 세계에서 독점 생산하는 에이에스엠엘의 본사가 있는 네덜란드를 찾았지만 실제로 장비를 원하는 만큼 확보하는 데에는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실제로 이천이십일 년을 기준으로 에이에스엠엘은 총 마흔여덟 대의 이유브이를 출하했는데 TSMC가 스물두 대, 삼성전자가 열다섯 대를 가져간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나마 지난해에는 총 쉰한 대의 출하량 중에 삼성이 스물두 대, TSMC가 열여덟 대를 가져가면서 조금 더 확보한 상황입니다. 하지만 여전히 총 보유 대수는 TSMC가 백여 대, 삼성은 오십여 대로 차이가 있죠.
삼성의 점유율이 밀리는 또 다른 이유, 반도체 수요 감소입니다. 최근 들어 피씨나 스마트폰을 비롯한 엣지 디바이스의 수요가 감소하면서 자연스럽게 반도체 생산에 대한 수요도 줄어들었습니다. 반도체 수요가 많을 때에는 물량을 맞추기 위해 TSMC와 삼성에 나눠서 발주하던 고객사들이 생산량을 줄이면서는 TSMC 한 곳에 주문을 집중하면서 그나마 줄어들었던 격차가 다시 벌어졌다는 분석입니다. 뭐 대표적인 고객들이 퀄컴과 엔비디아이죠. 이건 삼성 입장에서는 좀 아쉽긴 하지만요. 삼성전자에 비해서 다양한 포트폴리오를 가지고 있고 기존 고객과의 관계가 많은 TSMC가 갖는 장점 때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물론 삼성 역시 마냥 손을 놓고 있는 것은 아닙니다. 다시 늘어날 수요에 대비해서 선제적으로 공장을 짓고 안정적인 생산 능력을 확보하는 쉘 퍼스트 전략을 전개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천이십칠 년까지는 최첨단 생산기술, 보통 업계 표현으로는 선단 공정 능력을 세 배 이상 확대해 팹리스 기업들을 고객으로 유치하겠다는 것이죠. 이번에 다시 파운드리 산업을 정리하면서 추가해야 할 새로운 플레이어도 하나가 등장했습니다. 바로 인텔입니다. 하지만 지금은 인텔을 글로벌 파운드리 시장 점유율 그래프에서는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그럼에도 왜 우리가 인텔을 새로운 플레이어로 눈여겨봐야 할까요? 바로 어마어마한 투자가 집행된 인텔 파운드리 서비스가 준비 중이고요. 또 TSMC와 삼성을 제외하고 오 나노미터 이하의 공정이 가능한 회사가 인텔뿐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인텔이 이 파운드리 경쟁에 본격적으로 뛰어들게 되면 경쟁의 판도가 또다시 바뀔 수 있다는 이야기가 나오는 것이죠. 인텔은 이천이십일 년 초 당시 새로 취임한 씨이오 팻 겔싱어가 인텔의 혁신안인 아이디엠 이 점 영을 내놓으면서 아이에프에스, 즉 인텔 파운드리 서비스를 내세웠습니다. 설계부터 생산까지 다 하는 종합 반도체 기업인 인텔이 가진 생산 역량을 이용해 파운드리 사업에 뛰어들겠다는 계획이었죠. 그 후 인텔은 이 년 동안 무섭다는 생각이 들 정도로 투자를 퍼붓고 있습니다. 계획 발표 직후 이백억 달러를 들여서 애리조나주에 팹 두 개를 건설하기 시작했고요. 오하이오주에는 대규모 반도체 도시를 건설하기 시작했습니다. 천억 달러를 퍼부어서 여섯 개 이상의 공장을 건설하는데요. 모두 초미세 공정이 적용된 반도체 시티를 구축한다는 계획이죠. 동시에 이스라엘과 독일을 비롯한 국가에도 추가로 팹을 건설하고 있습니다. 압도적인 자금력을 바탕으로 무슨 시뮬레이션 게임을 하듯이 공장을 지어가고 있는 것이죠. 인텔의 이 신규 팹들은 빠르면 이천이십사 년, 늦어도 이천이십오 년부터 가동이 될 전망이고요. 즉시 사 나노, 삼 나노 수준의 첨단 공정이 적용될 것이라고 합니다. 또 인텔은 이유브이 장비 확보 경쟁에도 적극 뛰어들었는데요. 올해 초 인텔은 이천이십오 년에 적용할 최신 공정을 위해서 에이에스엠엘의 차세대 이유브이 장비인 하이엔에이 이유브이 도입 계약을 체결했다고 발표했습니다. 이는 TSMC나 삼성도 확보하지 못했던 장비였던 만큼 시장을 놀라게 했죠. 그만큼 인텔은 빠르고 과감하게 파운드리에 투자를 집중하고 있는 중입니다. 또 이천이십이 년 이월에는 세계 팔 위 수준의 파운드리 타워 세미컨덕터까지 인수했습니다. 이미 퀄컴, 아마존을 비롯한 빅 플레이어들이 인텔 파운드리 서비스의 고객이 됐고요. 백여 곳이 넘는 기업과 계약을 논의 중이라는 보도도 있습니다. 그래서 인텔의 팹이 완성되고 파운드리 서비스가 본격화하는 순간 TSMC와 삼성전자를 맹추격하는 것을 넘어서 판을 흔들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인텔이 두 회사와 함께 파운드리 산업의 주요 플레이어가 된다는 것이 이해가 되죠.
어, 최근에 파운드리 산업에서 주목해야 할 또 다른 점은 파운드리 회사와 여기에 생산을 의뢰하는 fabless 기업들의 역학관계 또는 권력관계의 변화입니다. 몇 년 전부터 파운드리가 슈퍼 을이다 이런 이야기는 많이 있었잖아요. 파운드리의 생산을 맡기는 fabless 회사가 구조적으로는 갑이지만 파운드리의 물량이 밀려들고 최신 공정을 사용할 수 있는 회사가 한정적이다 보니 파운드리에 잘 보여야 하는 상황이 돼서 을인 파운드리가 오히려 슈퍼 을이 됐다 이런 이야기였죠. 하지만 공정이 미세화하면서 반도체가 더 정교해지면서 파운드리와 fabless의 관계가 이제는 갑과 을, 생산자와 고객 이런 관계가 아니라 파트너 관계로 바뀌어가고 있습니다. 파운드리가 특정 fabless 회사의 제품을 위해서 공정 기술을 개발하고요. 반대로 fabless는 파운드리의 공정에 맞춰서 칩을 설계하는 선순환 구조가 이루어지는 것이죠. 서로의 기술을 연동해가면서 기술 수준을 높여가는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전혀 상관없는, 심지어는 완전히 대립하고 있는 기업들이 손을 잡기도 합니다. 최근에 있었던 대표적인 빅딜이 인텔 파운드리 서비스와 암의 연합입니다. 인텔과 암은 지금 기준으로는 상상도 어려운 최첨단 공정인 일 점 팔 나노미터 공정을 통해 모바일용 system on chip 개발을 시작으로 자동차, 사물인터넷, 우주항공 분야 반도체까지 다양한 반도체 개발 협업에 나선다는 구상입니다. 뭐 이게 정말 말도 안 되는 조합인 게요. 사실 인텔과 암은 대척점에 있는 기업이라고 할 수가 있죠. 인텔의 엑스 팔십육 기술은 피씨 반도체의 기반 기술이고 암의 기술은 스마트폰과 같은 소형 디바이스용 저전력 고성능 반도체의 기반 기술이니까요. 서로가 서로의 시장을 빼앗기 위해 거의 양립하고 있는 그런 두 회사인데 암이 파운드리 파트너로 인텔을 선택한 것이죠. 한국으로 치면 삼성전자와 엘지전자가 공동으로 청소기를 개발하고 생산하는 그런 상황인 셈입니다. 아무튼 이처럼 파운드리 시장의 연합전선은 상상하지도 못한 분야에서 일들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보면 삼성에는 참 불리한 상황만 있는 것 같죠. 파운드리만 온전히 집중할 수 없는 삼성전자의 상황에서 인텔이 어마어마한 투자를 앞세워서 추격을 준비하고 있고요. 또 파트너십을 통한 기술 개발도 다른 회사에 비해서는 어려운 편입니다. 하지만 선단 공정에서 삼성이 승기를 잡는다면 꽤 괜찮은 상황이 될 수도 있습니다. 어차피 점유율로는 티에스엠씨를 이기기는 어렵지만 부가가치가 높은 선단 공정에서는 삼성 역시 경쟁력이 있죠. 실제로 웨이퍼 한 장당 칠 나노 공정은 평균 가격이 일만 달러 수준이라면 삼 나노 공정에서는 이만 달러로 두 배가량 단가가 올라간다고 합니다. 그만큼 부가가치가 높다는 얘기죠. 또 티에스엠씨는 매출과 점유율의 칠십 퍼센트가 십 나노미터 이상의 성숙 공정, 즉 레거시 공정에서 나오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삼성 파운드리는 이 레거시 공정 점유율만 따지고 보면 세계 이 위권도 아닌 사 위권입니다. 그러니까 오히려 삼성 파운드리가 종합 이 위를 할 수 있는 건 선단 공정 역량을 가지고 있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다른 말로 표현한다면 십 나노미터 이하의 선단 공정에서 지금 현재 티에스엠씨를 대체할 수 있는 유일한 선택지가 삼성이라는 말이 됩니다. 특히 대만과 중국 사이의 갈등과 같은 지정학적 리스크를 고려한다면 삼성에게도 기회가 올 수 있는 것이죠.
그 열쇠가 되는 기술이 바로 최근에 도입된 gate all around, 즉 GAA 기술입니다. 이 지에이에이에 대해서 알기 위해서는 잠시 반도체의 구조, 특히 반도체에 촘촘하게 탑재되는 트랜지스터의 구조에 대해 알아야 하는데요. 트랜지스터는 반도체에서 스위치와 같은 역할을 담당합니다. 보시는 것처럼 게이트, 채널, 소스, 드레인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게이트에 일정 이상의 전압을 걸어주면 게이트 아래에 채널이 생성이 되고 그 채널을 통해 소스에서 드레인으로 전자가 흐르면서 트랜지스터가 작동을 하게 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전류의 흐름을 조절하는 문 역할을 하는 게이트인데요. 게이트의 폭을 줄일수록 전자의 이동량이 많아져서 회로의 동작 속도가 더욱 빨라집니다. 그리고 이 게이트의 폭을 줄이는 것이 반도체 공정에서 말하는 미세화이고요. 기존에는 지금처럼 평평한 형태의 게이트로 이루어진 구조가 대부분이었습니다. 이 상태로 게이트 폭을 줄이다 보니까 누설 전류가 커지는 부작용이 생겼죠. 그래서 게이트를 마치 상어의 지느러미, 즉 핀 형태로 위로 솟게 만든 것이 FinFET입니다. 윗면, 앞면, 뒷면 등 총 세 개의 면을 게이트로 쓰는 삼 차원 방식이죠. 십사 나노 수준부터 FinFET 기술이 도입되면서 오 나노 단계까지 반도체 미세화가 크게 진전이 됐습니다. 하지만 삼 나노미터 공정에 도달하면서 이 FinFET 기술도 한계가 온 것이죠. 모스펫과 마찬가지로 누설 전류 문제가 생기게 됩니다. 이때 개발된 것이 바로 지에이에이입니다. 채널의 앞, 뒤, 위, 아랫면까지 모두 놓치지 않고 감싸주는 구조로 누설 전류 문제를 해결합니다. 덕분에 GAA 기술을 활용하면 FinFET 구조의 트랜지스터보다 저전력 고성능 반도체를 만들 수 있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삼성이 업계 최초로 일 세대 GAA 기술을 도입해 삼 나노미터 공정에 진입한 것입니다. 신기술을 가장 먼저 도입한 셈이죠. 삼성보다 조금 늦게 삼 나노 양산에 들어간 티에스엠씨는 기존에 활용하던 FinFET을 개선해 삼 나노 공정에 들어갔습니다. 뭐 검증된 기술을 이용한 안정 전략이라고 할 수도 있지만 다른 한편으로는 GAA 기술을 삼성이 선도적으로 도입해 기술 성숙도를 높일 수 있는 기회라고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또 어떻게 보면 이는 삼성의 베팅이라고도 할 수 있는데요. 이 베팅의 결과는 이천이십오 년에 판가름이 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삼성과 TSMC 모두 지금보다 더 발전된 이 나노 공정의 도입 시기를 이천이십오 년으로 잡고 있고요. 여기서는 TSMC 역시 GAA 기술을 활용할 예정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 시기가 되면 오히려 선제적으로 지에이에이를 도입한 삼성이 더 성숙한 기술을 가지고 이 나노 공정에 진입할 수도 있는 가능성이 생기는 것입니다. 인텔 역시 눈여겨봐야 합니다. 인텔도 이천이십사 년 혹은 이천이십오 년에 이 나노 수준의 이십 옹스트롬 공정에 리본펫이라는 GAA 기술을 도입할 예정이기 때문입니다. 결국 이천이십오 년 새 회사의 GAA 기술 전쟁이 예고돼 있는 셈이죠. 여기서 승기를 잡는 기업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첨단 공정의 수요를 상당 부분 흡수하게 될 것이고요. 점유율과 무관하게 부가가치가 높은 분야를 싹쓸이하면서 많은 매출을 올릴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오늘은 반도체 기술의 핵심 산업으로 떠오른 파운드리 산업에 대해서 다시 한번 정리를 해봤는데요. 뭐 외형적으로는 여전히 티에스엠씨가 일 위, 삼성이 이 위로 크게 변한 것이 없지만 물밑에서는 기업 간의 합종 연횡이 이어지고 새로운 플레이어인 인텔이 출격을 준비하는 등 많은 변화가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또 여기에 삼 나노미터 이하의 선단 공정을 위해 업계 선두 기업들이 어떤 식으로 또 어떤 기술을 도입하는지도 살펴볼 수 있었는데요. 특히 삼성의 베팅이 이 년 뒤에 어떤 결과로 돌아올지 눈여겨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 베팅의 결과에 따라 삼성이 목표한 대로 티에스엠씨의 점유율을 상당 부분 따라잡을 수 있을지, 아니면 인텔의 목표대로 인텔이 삼성을 제치고 이 위로 뛰어오를지가 결정이 되겠죠. 네, 오늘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고요. 오늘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